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신대종 전도사입니다. 우리나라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입에 쓴 약이 몸에는 좋다. 몸에 좋은 약이 당장 입에는 쓰지만 몸에는 좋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속담의 표면적인 뜻은 이렇지만 속 안에 들어있는 뜻은 자신에게 이로운 충고는 듣기 싫고 마음에 거슬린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람은 보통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말보다는 달콤하고 축복의 말을 듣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충고나 조언도 분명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진심으로 하는 이로운 충고나 조언을 통해 내 상황을 제대로 바라보며 변화하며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조언을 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도 들어야 할 것은 무엇이며 들은 말씀을 통해 변화되어 성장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살리는 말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7장 8절에서 16절입니다. 내가 편지로 인해 여러분을 근심하게 했다 할지라도 지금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내 편지가 여러분을 잠시 상심하게 했다는 것을 내가 알고 후회하기는 했으나 지금은 내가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근심하게 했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근심으로 회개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한 것이므로 결국 여러분은 아무것도 손해를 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가져오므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근심은 죽음을 가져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이 근심이 여러분에게 얼마나 간절함을 불러일으키며 변호함과 의분과 두려움과 사모함과 열심과 응징의 마음을 불러일으켰습니까? 여러분은 모든 일에 여러분 자신의 깨끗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에게 편지를 쓴 이유는 불의를 행한 사람이나 불의를 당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 대한 여러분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에게 밝히 드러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가 즐거워하는 것을 보고 우리는 더욱 기뻐하게 됐습니다. 그는 여러분 모두로 인해 심령의 새로운 힘을 얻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 대해 디도에게 무슨 자랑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말한 모든 것이 사실이었던 것처럼 우리가 디도에게 한 자랑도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디도는 여러분 모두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를 받아들여주고 순종한 것을 기억하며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게 돼 기쁩니다.
사도 바울은 눈물의 편지를 통해 고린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을 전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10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가져오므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근심은 죽음을 가져옵니다. 아마 바울도 마음 같아선 고린도 교회를 향해 좋은 말, 응원, 격려가 담긴 축복의 말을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8절에 기록하기를 바울은 디도를 통해 고린도 교회가 회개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자기가 품었던 후회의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괜한 근심을 가졌다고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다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마음을 회복하고 고린도 교회가 근심함으로써 회개에 이르렀으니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만약 바울이 인간적인 친밀함 때문에 고린도 교회를 향해 꾸짖지 않았다면 교회는 하나님과 더욱 멀어지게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과 고린도 교회가 사망에 이르게 하는 세상의 근심이 아니라 회개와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잘못된 길을 걷는 사람을 향해 근심하지 아니하고 꾸짖지 않고 그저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그 사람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선택을 하도록 돕는 일이 될 것입니다. 바울 자신도 고린도 교회와 갈등을 겪었지만 그것이 전화위복이 되어 서로를 더욱 기뻐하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른 근심은 회복과 회개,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우리는 달콤하고 응원과 축복의 말만 듣기를 기뻐하나요? 아니면 우리에게 회개와 구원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른 진실된 조언을 듣기를 기뻐하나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린도 교회를 향해 꾸짖음을 통해 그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갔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근심의 소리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위함임을 알고 그것을 통해 변화와 성장의 계기로 삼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 근심의 편지를 썼지만 이 모든 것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위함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로 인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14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에 대해 디도에게 무슨 자랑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말한 모든 것이 사실이었던 것처럼 우리가 디도에게 한 자랑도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디도에게 고린도 교회에 대해 자랑을 말하며 성도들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직접적으로 불편한 관계의 사람들도 존재했겠지만 바울은 디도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훌륭한 신앙인들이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이 순적하게 해결되어 디도에게 말한 모든 것이 실제가 되었습니다. 비록 어려운 과정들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모두가 서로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근심하고 걱정할 수 있지만 이 과정을 잘 거치면 다른 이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됩니다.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른 근심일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순리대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로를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건강한 관계를 형성함으로 믿음의 유기적인 공동체로 세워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른 방법을 통해서 이와 같은 결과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많은 해결하지 못하는 관계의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어디서부터 해결해 나아갈지 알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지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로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른 근심으로 관계를 해결해 나아갈 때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관계로까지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른 서로를 향한 근심과 걱정은 공동체의 회복을, 관계의 회복을, 신앙의 회복을 가능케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하게 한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거룩한 생명의 공동체를 이룰 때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선한 공동체로 세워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을 통해 내가 살아나고 회복되며 말씀 앞에 바로 서게 되는 변화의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따른 근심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서로를 신뢰하고 기뻐하며 세워가는 회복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